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출시 연락다. 자, 간만에 게임 관련 소식이 하나 도착해서 이렇게 가라 잡아옵니다. 이거 어떤 내용이길래 그러냐면, 이전에 알려드렸던 적이 있던 한 소규모 개발사의 서브컬처 계열의 battle royale 컨셉의 게임이 발매가 예정이라고, 한창 개발 중이라고 얘기를 했던 게임이 있었어요. 아수라장이라고. 이게 국내의 첫 focus group test가 진행이 됐다고 합니다. 약칭 FGT라고 하죠. 그 내용을 잠깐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짤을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이러합니다. 오프라인으로 논현동의 샌드박스 포탈 PC방과 온라인에서 300명 규모로 최근에 진행을 했다고 해요. 뭐 고퀄의 그래픽과 뭐 이제 액션감이나 전략적 플레이에 높은 긍정적인 평가를 보냈다고 일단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내년 상반기에 아수라장이 정식으로 출시가 예정이라고 이번 테스트를 통해서 다시금 상기가 되었어요. MMORPG 계열에만 국내에 채워진 한국 게임 시장에 야심차게 PC 콘솔 게임으로 도전장을 내민 디자드가 지난 10월 말쯤이죠. 25일부터 28일까지 신작 아수라장의 공식 FGT를 진행을 했다고 해요. 언리얼 5를 활용한 미려한 그래픽을 갖춘 quarter view 액션 battle royale 게임으로 PC와 콘솔 게임기용으로 개발 중인 신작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렇게 패드를 가지고도 플레이를 하는 걸 볼 수 있고, 뭐 물론 이제 PC방인 만큼 PC용으로도 가능은 한데 콘솔 전용으로도 나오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크로스 플레이가 되는 모양새인 것 같아 보입니다. 일단 설마 PC 따로, 요즘 시대에 PC 따로 콘솔 따로 플레이 파티를 기종 상관없이 붙이게끔 해야지 이게 안 되거나 그러진 않겠죠, 아마 설마. 이번 FGT는 3일간 온오프라인 통합대전으로 총 몇백 명 규모로 진행이 됐고, 참가자들은 바주파이다, 바라타, 등호, 하누만, 비카랄라 등의 6명의 playable 아수라 캐릭터 중 하나를 골라서 3대3 팀대전 형식으로 테스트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참가자들은 초반에 자신의 캐릭터가 위치할 공간을 설정을 하고 랜덤으로 설정된 자신의 팀과 함께 상대 팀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전략전을 펴나갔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무래도 첫날에는 이제 좀 어색한 움직임이 이어졌는데 마지막 날인 3일째에는 웬만한 숙련자들 같은 느낌을 보여주면서 그래픽이 굉장히 좋다, 타격감이 좋다, 전략적 요소가 흥미롭다 등의 다양한 호평을 냈다고 합니다. 이 테스트를 한 사람들의 말로는. 하지만 반대의 의견도 보였는데 아직 팀별 음성소통 기능이나 채팅 기능 등이 아직 갖춰지지 않아가지고 전략적 움직임에 한계가 있었다라는 반응도 있는데, 이 커뮤니케이션 기능 같은 건 보완을 해줄 법합니다.
특히 디자드는 이번 테스트에 다양한 액션 게임 전문가들을 대거 투입을 해서 전문성을 높였다고 해요. 스파 시리즈의 레전드 플레이어인 뭐 이제 풍고 선수나 뭐 킹 오브 에보 우승자 출신 뭐 동래형 선수라든지 몇 명 유명 네임드 선수도 뭐 초빙을 해서 테스트에 참여를 시켰고, 다양한 업계 관계자들의 참여를 해서 아수라장을 즐겨왔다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번 피드백을 기반으로 완성도를 높이는 한편에 내년 상반기에 개선된 게임성을 바탕으로 아수라장의 정식 출시에 나설 계획이라고 이렇게 밝혔다고 합니다. 자, 요게 테스트가 됐어요. 이게 언제 나올까 해가지고 막연하게 내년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게 테스트를 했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의 이제 개발의 상태가 좀 이제 진전이 됐다는 얘기고, 몇 달 사이에 꽤나 좀 개발 속도를 빨리 이제 박차를 가한 모양새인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요거 참고하시라고 은근슬쩍 얘기해드렸다 아수라장 요 게임의 테스트가 진행이 됐다는 소식, 내년 상반기 중에 출시가 예정이라는 거 이렇게 슬쩍 알려드려봤습니다.